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포주공 육 단지 십일월 실거래 내역 및 칠십삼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십일월 실거래 가격 및 매도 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십일월 십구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십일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칠십삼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오늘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사월 달에 십삼 층이 십구억에 신고되면서 이십삼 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칠월 달에는 십 층이 삼십칠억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십일월 팔일자로 칠 층이 삼십육억 사천에 신고되면서 오늘 실거래 신고가 올라왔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렬해보면 육백사 동의 십 층 남향이 매매 삼십육억부터 삼십육억 팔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백구 동의 칠 층 남동향도 매매 삼십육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육백육 동의 칠십삼 타입 십 층 남동향이 매매 삼십팔억, 육백사 동의 칠 층 남동향도 매매 삼십팔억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칠십삼 타입 매물대역은 하단이 삼십육억부터 상단 삼십팔억의 매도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위치는 서울 강남구 개포동이며 총 아홉 개 동 천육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십삼 층부터 최고 십오 층까지 되어 있으며 천구백팔십삼 년도 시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영 점 이팔 대가 되겠습니다. 칠십삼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한 건 총 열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구억 팔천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영 점 이 건 거래 건수가 오분의 일 토막 나면서 평균 이십삼억 삼천대까지 전년 대비 십칠 점 삼 퍼센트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딱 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칠억의 거래 신고가 나왔으며 이십삼 년도에도 한 건 거래가 이십사억 사천만 원대의 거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총 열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삼억 육천대까지 이 년 연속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십오 년도를 보면 현재까지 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십이억 삼천대로 전년 대비 삼십육 점 칠 퍼센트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균 매매 금액도 대략적으로, 어, 구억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부터 이십오 년도 십일월 달까지 보면, 어, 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네 건이 거래됐는데 이십구억 사천대의 평균 매매 금액이 나왔습니다. 이십오 년도 이월 달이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는 이런 시점이 되겠습니다. 삼월 달에는 한 건이 삼십일억 사천에 거래가 됐으며 삼월 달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재지정되면서 사월 달 거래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 삼십이억, 유월 달 삼십삼억, 칠월 달 삼십칠억대까지 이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칠월 달까지 급격하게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팔월, 구월 달은 거래가 없었으며 시월 달 삼십오억 팔천대, 십일월 달 삼십육억 사천대 거래되면서 칠월 달을 고점으로 해서 조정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입별 최고가, 최저가 내역 및 월별 매매 건수 알아보겠습니다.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이십오 년도에 최고가들을 모두 갱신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저가는 이십사 년도에 최저가가 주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이십삼 년도에 열한 건, 이십사 년도 서른세 건, 이십오 년도 서른다섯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사 년도 일월 달 이후에 이월 달을 보면 여덟 건으로 가장 많은 월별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거래 건수가 감소를 하다가 유월 달에 또다시 일곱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미미했는데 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일곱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유월 달에 일곱 건이 거래된 이후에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